삼십 일 안에 유튜브 구독자 백만 명을 만드는 게 가능할까요? 챌린지 삼 일차입니다. 현재 구독자는 영 명입니다. 어제는 곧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할 트렌드를 미리 찾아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삼 일차인 오늘은 이렇게 찾은 콘텐츠들을 정리하고 내가 운영할 채널의 주제를 최종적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콘텐츠를 정했다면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먼저 나와 비슷한 카테고리의 상위 채널들을 분석하고 벤치마킹하는 작업입니다. 해당 채널들의 영상은 현재 정답지에 가까운 콘텐츠들입니다. 반면 제 영상은 아직 시장에서 검증되지 않은 오로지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이럴 땐 내 스타일대로 영상을 만든 뒤에 정답지인 채널들을 참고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접근하는 것이 더 빠릅니다. 정답지를 먼저 벤치마킹해 영상을 만들고 거기다 서서히 내 스타일을 덧붙여 나가는 것입니다. 해당 콘텐츠들은 이미 시청자들에게 검증되었고 다른 크리에이터들의 수많은 노력과 시행착오 끝에 만들어낸 최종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들의 실패 과정을 생략하고 최종 결과만을 분석함으로써 시행착오를 겪지 않을 수 있습니다. 콘텐츠 기획 순서만 바꿔도 시간이 크게 절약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각 채널들의 영상을 전부 뜯어보면서 이 콘텐츠가 왜 대중들에게 선택받았는지를 분석하는 것으로 삼 일차가 마무리됩니다.